지금부터 여기 다 턴다.
어, 새로운 가드야?
어, 이거 다 담아 여기다가.
아우씨.
잘 나왔어요? 어디야?
사망자 혈액에서도 마약이 검출됐어요.
그럼 사망한 후에 누군가 던졌다.
왜? 죽이면 안 돼?
미친 새끼가 경찰한테 약을 뺏겨?
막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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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어!
오늘 비슷하면 밟아? 야, 너 그러다 혼난다.
One two one two.
이치조가 한국으로 카르잡을 보냈어.
그 약 건들면 다 죽인다.
나쁜 놈들은 잡아야 돼. 아, 이런 걸 어떻게 힘으로 열어. 이거 머리를 써야지. 그렇지. 빙고. 이런 씨.
서울시 또 봉구 방학동에 정착해. 어딜 갈지 모를 땐 그럴 땐 고민 없이 서울컬처스쿨을 검색해. 신세계를 경험할 텐데 맘 단단히 붙잡고 날 따라 come on. 그러면 나씩 소개할 테니 자들의 걱정 no no.
Purchase your tracks today.
엔터테인 너를 육성하는 자유로운 엔터과, 마케팅과 광고를 직접 제작하는 건 광고과, 그림의 소질이 있는 친구들의 콘텐츠 디자인과, 공무원 또는 스마트 비즈니스 스마트 행정과, 또 하나 앱들로 꿈을 펼치는 사물 인터넷과까지 소개는 끝. 모두의 꿈을 주지 가격에.